이제 담어. 가서. 안 담을래?
네.
조금만 더 익으면 쓰겠구만. 이놈 저기 하면 나을 것 같다. 이놈 불 저기 하고.
그래?
그게 뭐냐?
이게 색깔 내는 거. 이게 너무 막 흩어머리 해가지고 맛이 없어 보여.
조금
그래도 막 사람이 시각도 중요해. 좀 새카머리.
아, 그것이 월계수잎을 넣어주지. 세상에 고기 장사하는 사람이 그런 것을.
그러니까 이게 좀 이게 뭐 내가 보니까 언니가 센스가 없더라.
그런데 말이야.
이게 사람이 내가 분명히 수육한다 그랬거든. 그러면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이 센스가 없어.
그런 게 말이야. 장사가 그렇게 생기면 못 써.
이게 좀 아유 그냥 문 열고 또 하자 마 이거.
그래요. 장, 이제 가서 담고, 담어.
어, 문 열고.
재욱이네 거부터 담아놓고, 네 통.
음. 어.
그리고 서울지 담고, 이제 나머지 담으면 되겠다.
서울지는 봉다리에 담으면 되잖아.
어, 봉다리 이십 킬로그램.
응.
그리고 하나는 십 킬로그램.
응.
그렇게 담으면 돼.
여기 막 좋은 거 많이 들어갔은 게 맛있을 거야 뭐.
아이고, 여러 가지 좋은 거 맛있는 거 많이 넣는데.
어, 많이 넣었어. 황기도 넣고 막 대추도 넣고
그랬어? 응, 잘했어.
생강 막 물금.
이놈만 떼면 쓰겠어. 너무나 떼면 과진 게
어, 고아진 못 써.
이놈 장적불. 지금 끓고 있냐?
아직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. 팍팍은 안 끓고 보글보글.
그렇게 끓여야 돼. 그 서울 박스에다 비닐로 두 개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십 킬로그램를 달어. 아이고, 좀 나서라. 제발 좀 나서라. 분디 나서라. 나서라, 나서라.
옷을 그렇게 치어 쌓는 거.
<laughs> 지도이지 엄마. 보탬이 되고 싶은 거야.
그런 게 고마워 죽겠어 그냥. 어? 어. 그럼 퍼다가.
고기 너무 오래 삶아도 못 사. 다 막 뭉그러져 버려.
아니 그런 게 이제 너무 오래 삶아지고 능그러지는데 그냥 어지간히 삶아야지 이게.
뭐야 그것도?
조금.
아, 뭘 소금을 넣고 고기에.
아니 간이 맞아야 할 거 아니야.
그래?
조금만 넣어. 너무 많이 넣지 말고.
된장 찍어 먹어야지.
아니 그래도 간이 맞아야 맛있어. 이 물이 많아가지고 지금.
따뜻하죠?
따뜻하다.
무릎 좀 많이 요, 요 계셔 뻗다리로 진짜. 이쪽도 뻗다리, 양쪽 다 뻗다리. 고생 많이 하셨슈. 김장이 보통 일이요.
진, 진, 진짜 어저께 진짜 욕봤어. 재욱이고 나하고 재욱이가 그놈 다 갖다 놓고 시쳐서 둘이 시쳐갖고.
그러니까요. 에이크, 진짜 김장이.
아니 다리만 안 아픈 사람 괜찮아. 근데 다리가 아파서 가지고.
에이크, 그 아픈 다리로 진짜 새끼들 먹인다고.
그래가지고 내 다리가 혹사를 했어 어저께.
그러니까 평소에 엄마 무리하지 마셔. 교훈 삼아서.
평소는 뭐 무리할 게 뭐 있냐?
콩 타자간다고 그렇게 또 무리하셨잖아요.
그때 병났어.
그러니까 엄마 몸
세 번 비어서 날랐 그랬더니 뒤꿈치가 아파가지고.
에이크, 이거 농사일이라는 게, 에이크, 농사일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엄마.
그래.
무리하지 마셔. 아빠 안 계시니까 혼자 싸드락싸드락. 아빠 계셨으면 좀 하시겠지만 이제. 영감. <laughs> 우리 영감은 하늘에서 잘 쉬고 있지.
왜 불러? 그렇소.
<laughs>
내가 나쁜 거 다 갖다가 버리고 왔소.
음, 우리 아버지 생각나. 김장할 때만. 예전에는 사진 찍었지만 지금은 영상으로 길이 길이 남을 거야. 아빠 모습 지금도 눈에 선하네. 머릿속에 팍 박혀있어 사진처럼. 따뜻하니 좋다. 장작.
오래 뗄 때는 장작 떼고 조금 뗄 때는 그냥 불 떼고 그래야 그랬더니 어저께 재욱이들 스르락 했더니 지가 불 뗀디야. 그래서 불 떼라게 그냥 장작불을 매가지고 너무나 막 쫄아가지고 저기 하더라고.
음,
그래서 그놈 또 데렸어.
하, 또 고생 또 했네.
두 번 데렸단 게 새벽에 일어나서.
<laughs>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뭐든지 다
데리고 죽 끓이고.
하던 사람이 해야 돼. 다 그게 다 생각이 있고 다 이것도 과학이야 진짜. 생활의 노하우도 하고. 아름다운 손. 몇십, 몇십 년 사셨슈? 우리 마님은?
칠십칠 년이요.
아이고 정정하시네 우리 마님.
앞으로 백수를 누리십시오.
건강하게 살아야지. 아프면 소용없어.
맞아, 엄마. 맞아. 몸뚱이 관리 잘 보수해가면서 살아요.
예.
너무 과신하지 말고.
근데 욕심이 하다 보면 안 돼요. 그렇게요.
그러니까 사람이 인간이 욕심이 일을 그르친다는 게 내려놔. 한숨 내려놔. 새끼들 걷어먹는 생각하지 말고 아, 사 먹으면 되는 거고. 욕심이 모든 일을 다 그른단 말이야. 여기 좀 쉬셔. 됐어, 엄마.
그래도 한번 내가 보게. 여기 있다 국자, 국자 여기 있다. 이렇게 건져봐.
됐어.
한약재가 있으면 좋은데.
없잖아. 당귀 같은 것도 없잖아.
당귀? 어디가? 그때 막 밭에 있었는데. 한약재가 들어가야 맛있는데.
알았지? <laughs> 참, 무슨 알지?
좋지, 한약재 들어가면.
하지 마.
황기 넣고 황기?
한 개는 괜찮아.
환기도 되지. 황기면 황기라도. 엄마 여기서 꽃다리 안 주기 시작했다.
국자를 왜 걷다 놔?
따뜻한데.